안녕하십니까. 보성명리학회의 보성거사입니다. 이번에는 해마다 찾아오는 누구나 오는 거죠. 거지나 대통령이나 누구나 오는 건데, 이 삼살방위라고 해가지고 이걸 잘못 알고 계시는 분도 많고 그래요. 이제 뭐 대장군 방위니 뭐니, 이게 옛날 민속적으로 내려왔던 것이 뭐 상문살 방위니 대장군 방위 뭐 이런 게 쭉 있는데, 이것이 구성학으로 볼 것 같으면은 완전히 이게 다르죠. 학문이 아니기 때문에 민속적으로 내려왔던 거라 그래요. 그런데 이제 지금도 그걸 응용을 하고 있는데 실제는 방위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일본 사람들은 거기는 전쟁을 방위하고 태기를 구성학으로다가 해서 전쟁을 치른 나라이기 때문에 일본은 구성학이 굉장히 발달된 나라죠. 세계 중에. 그리고 거기는 대학도 구성학과가 있고, 그 이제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구성학이 인져서 구성학을 배워야 된다 명리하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옛날에 우리나라가 대표 학문이 이제 명리학인데, 명리학은 그 전에 보면은 옛날부터 양반들이 원나라나 뭐 이렇게 중국 쪽이죠. 그쪽으로 가서 유학을 가가지고 명리학을 배웠고, 명리학은 이제 음양오행의 학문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스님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제 중생을 제도하려고 스님들이 많이 배웠는데 구성학을, 이건 점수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왜 일본이 오히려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더 늦은 건데, 우리나라는 삼국시대 때 신라의 어떤 스님이 일본으로 가가지고 구성학을 전수를 시켜준 거죠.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 신라의 어느 스님이 구성학을 자기 나라에다가 진상을 했다. 뭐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이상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제 보면은 그 일본이 왜 구성학을 이렇게 신임을 하느냐면은 전쟁을 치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방위가 매해 찾아오는 건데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툭 하면은 오구삼살방이라고 많이 하죠. 오구삼살방이라고. 그 뜻도 모르면서 그냥 뭐 니는 뭐 상문살 방위다, 뭐 또 어디는 또 뭐 대장군 방위다 하는데, 실제는 오황살을 갖다가 오가 있는 이 방향이 서쪽인데 올해 금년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오는 무조건 오황살입니다. 이게. 그리고 상대방에다 암을 때려요. 이렇게 죽으라고. 그러면은 동쪽하고 서쪽이 이게 여기는 암살. 그럼 두 개죠. 이게 오황살하고 그러면 세 개라고요. 파살. 팔을 맞은 거죠. 그러면 오황살, 그 다음에 암검살, 암이죠, 암. 그 다음에 이제 세파살, 파죠. 그래서 삼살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삼살방이라고 하고, 이제 오구삼살방은 구성학으로부터 유래가 된 거예요. 오구삼살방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런지 모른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 방향이 안 좋다는 걸 알고 있는데 이게 9년마다 한 번씩 오는 거예요. 2029년도에 방위를 볼 것 같으면 이게 오구삼살방으로 딱 걸린 거죠. 왜 그러냐면은 오황살, 팥살, 암살, 그러니까 동서 방향으로 이렇게 삼살이다 이런 얘기죠. 동서가 이 삼살 맞은 거죠. 이게 9년에 한 번씩 오는 겁니다. 그래서 오구삼살방이 되면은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되잖아요. 일본도 그 서해안 서쪽으로다가 그 전에 보면은 지진 났을 때 그 오구삼살방이 그 해였어요. 그 해. 그러니까 그쪽으로 여행을 가거나 그런 사람들은 안 좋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 삼살이라는 것이 이런 것이고 이것이 매해 바뀌는 거죠. 예, 그러면 올해 동서쪽으로 이렇게 안 좋으면은 자기하고 맞는 방향으로다가 이렇게 가면 되는 거. 동서는 자기 집에서, 그러면 내가 살고 있는 집을 가운데다 놓고 봐야죠. 거기서 동서남북을 보는 거죠. 그렇다면은 상가나 회사나 뭐 이런 가게를 상업용으로 한다는 사람들은 가게를 갖다 주택을 넣는 게 아니라 가게를 가운데다 놓고 단 2개월 이상 거주를 하거나 상업을 했던 사람 자에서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금년에 이제 그 여기에 오황살, 뭐 팥살, 암살 맞은 방위는 동서쪽이고요. 나머지는 이제 그 사람의 본명성에 따라서 오행을 맞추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만약에 본명성 1이라고 하면은 본명살에 해당되는 거니까 여기가 안 좋죠. 동쪽이. 그 다음에 맞은편 본명 적살, 여기 맞은편이 본명 적살입니다. 그러니까 양쪽 방향이 본명성 1은 안 맞는 거죠. 또 이제 오행의 상생상극, 오행의 상생상극을 따르면 본명성이 1인 사람은 수걸랑의 수. 그러면은 어디가 좋냐? 여기는 동남쪽은 목 토극수가 돼서 안 좋고요. 여기가 남쪽입니다. 그러면은 금생수 괜찮다 이런 얘기죠. 또 이제 북쪽은 본명성 1인 사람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여기는 토극수가 돼서 안 되고 여기 북동쪽은 좋지요. 금생수가 돼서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인데, 그냥 뭐 어디 저 상문살 방위다, 무슨 방위다, 삼살 방위다 이렇게 하는데, 삼살은 오왕살, 팥살, 암살을 가지고 삼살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방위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내년에는 을사년인데 여기 북동쪽, 북서쪽이 안 좋고요. 또 이제 2026년도는 병오년인데 남북이 안 좋다 이런 얘기, 남북이. 그러면은 2027년 27년, 2027년에는 정미년인데 이때는 이제 북쪽하고 남쪽하고 동북쪽이 걸리는 거고 삼살이 걸리는 거고, 2028년 무신년은 동북쪽하고 남서쪽하고가 살을 맞는 거죠. 2029년 기유년에는 동서쪽, 여기 이제 오구삼살방에 걸리는 거죠. 여기에 2029년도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그 오구삼살방이 안 좋다는 걸 아는데 그 내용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설명을 하는 거죠. 그러면 2030년까지 하는데 경술년, 이때는 북서쪽하고 동남쪽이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이 방위를 생활화 시켜가지고 안 좋은 방향으로 가면은 사람이 그렇잖아요. 교통사고도 날 수가 있는 거고, 때에 따라서 여행이나 이런 것도 생활화 시켜가지고 이사를 한다든지 가게 개업을 한다든지, 그럴 때는 내기에 안 좋은 방위는 가급적이면 안 가는 게 좋지. 그러면은 올해 자기는 꼭 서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동쪽으로 가야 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이게 안 맞으면은 내년에 가면 바뀌는 거죠. 이제 내년에 가면은. 그러니까 올해는 동서쪽으로 다 자기 집에서 자기 집을 가운데다 놓고 봤을 때 꼭 동서쪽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이면은 올해 준비를 더 했다가 이사나 개업 준비를 더 했다가 내년에 가면 되는 거죠. 내년에 바뀌니까. 내년에 바뀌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기를 바라고, 감사합니다.